이래서 버는 사람들을 위한 채널, 여기는 월급날 뉴스룸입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도수치료, 건강보험 된다, 환자 부담 95%, 도대체 무슨 뜻인가요? 병원에서 도수치료 한번 받아볼까 했다가 가격 듣고 깜짝 놀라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도수치료가 정부의 새로운 제도인 관리급여 대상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건강보험 된다며? 그럼 싸지는 거야? 비싸지는 거야? 헷갈리죠? 도수치료, 그리고 이름도 낯선 경피적 경막외강신경성형술, 방사선온열치료, 이 세 가지가 왜 뉴스에 등장했는지, 40대 우리 삶과 지갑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딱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1. 도대체 뭐가 바뀐 건가요? 먼저 오늘 결정의 핵심부터 짚고 갈게요. 정부가 그동안 비급여, 그러니까 건강보험이 전혀 적용되지 않던 몇 가지 치료를 새로운 틀인 관리급여로 묶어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들어간 건 세 가지입니다. 도수치료, 경피적 경막외강신경성형술, 방사선 온열치료 관리급여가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 이 치료들이 건강보험 체계 안으로 들어오는데요. 본인 부담률이 무려 95%입니다. 예를 들어 진료비가 10만 원이다. 그중 9만 5천 원은 내가 내고 5천 원만 건강보험이 내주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럴 거면 뭐 하러 넣어? 이 생각이 바로 떠오르실 텐데요. 포인트는 가격 통제와 과잉 진료 관리입니다. 조금만 더 들여다볼게요. 도수치료, 그동안 뭐가 문제였길래? 도수치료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의사나 물리치료사가 손을 써서 근육, 관절, 척추, 골반 등을 직접 만져가며 정렬을 맞춘다는 비수술 치료죠. 문제는 여기가 비급여, 즉 병원 마음대로 가격을 정할 수 있는 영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곳은 1회에 몇만 원, 어떤 곳은 같은 시간에 수십만 원, 가격 차이가 말도 안 되게 벌어졌고, 실손보험이 되는 시절에는 실손 있으시죠? 도수치료 몇 번 더 받고 가시죠? 이런 말 실제로 많이 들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병원은 비급여로 수익을 올리고 일부 환자는 실손보험으로 비용을 메꾸고 보험사는 손해율이 치솟고 나중에는 실손보험료가 전반적으로 오르는 결과 이런 악순환이 이어졌다는 비판이 계속돼 왔습니다. 3. 나머지 둘도 잠깐만 짚고 가면 이왕 나온 김에 나머지 두 개도 간단히만 정리해 볼게요.
1. 경피적 경막외강신경성형술. 이름이 굉장히 위협적이죠. 주로 허리나 척추 통증 환자에게 하는 시술입니다. 척추 주변 공간 경막외강이라고 불리는 곳에 가는 관을 집어넣고 여기에 스테로이드나 마취제를 섞은 약물을 주입해서 신경 주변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는 방식입니다. 2. 방사선온열치료, 암 치료할 때 쓰이는 방법 중 하나로 몸속 특정 부위를 고온에 노출시켜 암세포를 약하게 만들거나 죽이는 치료입니다. 다만 의료기술 재평가 과정에서 치료 효과를 명확히 입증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논란이 있었고, 그래서 역시 비급여 영역에 머물러 있던 항목이죠. 이 세 가지 모두 효과가 아예 없다기보다는 남용 가능성이 높고 병원마다 가격 차이가 크고 실손보험과 얽히면서 비용 폭발 우려가 크다. 이런 이유로 계속 도마에 올라온 항목들입니다. 4. 관리급여의 진짜 목적은 뭘까? 관리급여는 말 그대로 관리하는 급여입니다. 정부 입장은 이렇습니다. 비급여 중에서도 특히 과잉진료 우려가 큰 것들을 건강보험 틀 안으로 끌어들인다. 단 건강보험 재정이 한정돼 있으니 일반 진료처럼 30%, 50% 부담으로 확 늘려주지는 못하고 먼저 95% 본인 부담으로 시작하면서 가격의 상한선, 진료 기준, 사용량 이런 걸 국가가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든다. 그 과정에서 병원마다 천차만별이던 가격을 일정 부분 맞추고 너무 많이, 너무 쉽게 권하는 관행을 줄여보자. 이게 관리급여의 취지입니다. 즉 단순히 건강보험 들어간다, 싸진다. 이 공식이 아니라 건강보험 체계 안으로 넣어서 가격과 사용량을 국가가 관리하겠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섯. 그래서 환자는 이득인가, 손해인가? 40대 입장에서 제일 궁금한 건 이거죠. 내 지갑에는 이게 득인가, 실인가? 솔직히 단기적으로만 보면 체감상 확 싸졌다, 이 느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 부담률이 95%라서 지금 당장 내는 돈이 드라마틱하게 줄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가격 상한선이 생긴다. 예전처럼 병원마다 마음대로 가격을 매기기는 어려워집니다. 건강보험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이 치료는 이 정도 범위 안에서 받아야 한다는 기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실손보험 있으시면 일단 받으시죠. 패턴 완화. 과거에는 실손보험이 넉넉한 상품들이 많았고 도수치료 횟수 제한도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도 환자도 보험사도 모두 애매한 구조가 만들어졌죠. 관리급여로 들어가면 기준 밖 진료, 과한 횟수 이런 부분에 대해 건강보험 심사나 모니터링이 가능해집니다.
장기적으로는 보험료에도 영향 가능, 당장 내년 보험료가 바로 내려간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과잉 진료가 줄고 실손보험에서 새는 비용이 줄어들면 전체 보험료 상승 압력에는 어느 정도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오늘 당장 싸졌다기보다는 도수치료 같은 비급여가 이제는 누군가 들여다보는 영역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6. 의료계는 왜 강하게 반발할까? 그렇다면 병원 쪽은 왜 이렇게 반대를 할까요? 의사단체 쪽 주장은 대략 이렇습니다. 건강보험 수가, 그러니까 보험이 지급하는 진료비가 이미 너무 낮기 때문에 비급여 항목이 개원가의 중요한 수입원이었다. 도수치료 같은 항목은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통증의학과 등 동네 병원들이 버티는 마지막 보루인데 여기에까지 정부가 강하게 개입하면 동네 병원이 더 버티기 힘들어진다. 정부는 과잉 진료와 가격 불신을 잡기 위한 조치다라고 하고 의료계는 생존권을 건드리는 과도한 통제다라고 맞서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이슈는 환자 보호, 건강보험, 재정 초보호, 동네 병원 생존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얽힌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7. 40대 직장인이 꼭 알아둘 포인트, 이제 우리 얘기로 좁혀보겠습니다. 40대 직장인 입장에서 이 뉴스에서 챙겨야 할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도수치료를 이미 받고 있거나 받을 예정이라면 앞으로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권유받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 치료 1회 비용이 정확히 얼만가요? 관리급여 적용되면 가격이 어떻게 바뀌는지 병원에서는 어느 정도를 예상하나요? 제 상태에서 이 치료가 꼭 필요한지, 선택사항이라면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요. 예전처럼 실손 있으시면 일단 받으시죠. 이 한마디로 결정하기에는 시대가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둘째, 실손보험과의 관계. 이미 새로 나온 다섯 번째 실손보험 상품 중에는 도수치료 보장을 아예 빼거나 강하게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인 혹은 가족이 도수치료, 신경성형술, 온열치료 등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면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 약관 앞으로의 보장 변경 가능성 한 번쯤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비급여 정리의 시작일 수 있다. 이번에 관리급여로 들어간 세 가지는 그동안 논란이 특히 컸던 항목들이고 정부는 이번이 첫 사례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 말은 곧 앞으로도 다른 비급여 항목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들여다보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마무리, 오늘 뉴스 한 줄 정리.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한 줄씩만 정리하고 끝낼게요. 도수치료, 신경성형술, 방사선온열치료가 처음으로 관리급여라는 틀 안에 들어갔다. 환자 부담은 95%라서 당장 크게 싸지진 않을 수 있지만 가격과 진료량에 국가가 개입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다. 과잉진료, 실손보험 손해율, 병원 수익 구조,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엮인 이슈라서 앞으로도 관련 논쟁과 후속 조치는 계속 나올 가능성이 크다. 건강과 돈 둘 다 지키려면 이제는 얼마나 좋아지나요? 라는 질문에 얼마나 드나요? 라는 질문을 꼭 붙여야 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특정 치료를 권하거나 말리는 내용이 아니라 새로 바뀌는 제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설명입니다. 치료 선택이나 진료 계획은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본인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월급날 뉴스룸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좋은 해설 영상 만들 수 있게 힘을 보태주세요. 다음 월급날까지 우리 지갑 잘 지켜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